오빠 힘내세요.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다 봤어?
첫 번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일 부는 김종국 씨, 고아라 씨 커플 승리.
그래, 이거 분명히 막장 드라마야.
일 등 한 커플에게만 엔딩 장면을 미리 보여드리고요.
어? 뭐야? 보여주면
나가면 차량이 있는데 그 차량 안에 넣어놨으니까 이동하시면서 두 분만 몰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 엔딩 장면을요?
엔딩 장면.
아, 너무 큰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일 등 커플만 같이 차를 타고 이동하시고 나머지 배우분들은 여자 따로 남자 따로 이동하겠습니다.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원하는 바입니다.
아니 지금 아 지금 이제 막 이제 아 호흡 맞춰 아 우리 이제 아, 아 이거 참.
정말요? 아, 예, 아, 저, 저희는 먼저 갈게요. 저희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아, 예, 예, 예. 들어, 들어가세요.
이따 뵐게요. 예.
예, 예.
저희 차 뽑아서.
예.
예. 갈게요. 예.
이 부 촬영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예, 이 부. 이따 저 다음 씬에서 뵐게요.
아, 그렇게 재미없게 하면 어떡하니?
아니야, 도훈아, 나 신발로 좀 줘, 도훈아.
야! 뭐?
아, 지금
적정한 선이라는 게 있는 거지.
아, 형만 선이에요?
일로 와.
유재석 씨 걸로 쓸게요.
예, 아, 고맙습니다.
해줘요.
고맙습니다.
자, 아무나 좋으니까 슬레이트 한번 쳐주세요.
슬레이트를 그렇게 치면 재미있냐?
재밌게 해봐.
아, 이게 재미없어요? 아, 나 참. 헤이! 헤이! 아, 정말. 니들은
역시! 잘해!
기본이 안 기본이 안 되는 친구들이야. 아, 내 걸로 또 쓰면 되잖아.
아, 이건.
헤이! 헤이!
아, 이거 우리, 잠깐만. 설마 저 고급 승용차가 우리 차인가요? 어, 참, 정말. 아, 이거 진짜. 어.
뭐야? 아, 뭐야?
아, 아, 저희 세단.
아, 그거 타고 가는 거예요? 아,
아, 뭐야?
안 되지.
뭐, 왜요? 아니, 왜요? 왜 그러세요?
아, 아, 인생은 돌고 도는 거예요, 이 사람아.
네.
보석상자 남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
동전이 지금
보니까 이게 엔딩이고 엔딩 장면이야.
음, 음,
우리 오늘 이 장면이야. 남자 여자가 보물을 받네.
음.
이게 사, 어, 이게 엔딩이야.
받는다. 받는다.
그러니까 이게 이, 이게 오늘 처음 갖고 차 근데 이걸 잘 봐놓자.
음.
혹시 이렇게 클로즈업 하는 이유가 있을 거야. 이거 봐. 이 이유가 있을 거야.
아, 이게 찾는 바람개비.
응. 그렇지. 그런가 봐. 응. 이렇게 생긴 상자인 것 같아. 우리가 지금 마지막에 찾아야 되는 게. 오늘 좀 잘해서 우승하자.
에이, 이게 뭐야 이게 사내 냄새들만 나고.
야, 정말 이게.
아, 정말 오르락 내리락 반복하네 정말.
아니, 저기 어디 가?
에이. 어디야?
여자 둘은 어디 가는 거야?
에?
아, 저 차 타는구나.
한현 에스비에스?
음?
대화 없이 빨리 갑시다. 에?
출발.
출발. 또 런닝맨 하면서 또 이렇게 여자랑 같이 차 타고 가는 것도 처음이네.
언니, 말 편하게 하세요.
네. 그래요.
나는 그때 진짜 중국에서 정말 안 울 줄 알았거든요.
어, <laughs> 맞아.
난 진짜 안 울 줄 알았는데
그때 방송 다시 봐도 연희 씨는 종국 오빠를 계속 의심을 하는 거예요.
진짜 너무 떼고 싶어. 이번에 나오면서 너무 떼고 싶어.
아, 지난번 연희 씨 한 번도 안 뗐어요?
못 뗐죠?
아, 진짜?
네, 한 번도 못 뗐어요. 누가 범인이 됐든 안 됐든 <laughs> 떼고 죽으려고. 한 번에 떼고
누구 제일 먼저 떼고 싶어요, 연희 씨?
정말 종국이 오빠 거.
아, 종국 오빠 거?
네. 그냥 시작하자마자 떼고 싶어.
어, 진짜?